네, 다음 인물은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 네, 배우 이태임 씨와 가수 예원 씨 다툼 때문에 유명해진 말인데 이 두 여성 못지않게 요즘 불꽃 튀게 대치하는 여성이 바로 이 새누리당 이혜훈 의원과 조윤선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지금 이혜훈 의원이 이 조 장관을 정면으로 저격하고 나섰어요. 네.
아니, 저는 사실 두 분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laughs> 정말 요즘 너무 난감해요.
네. 네.
그러니까 내막을 더 진실하게 말씀해 주셔야죠.
그리고 아니, 네, 저도 모르겠어요.
아니, 저건 팩트의 문제죠. 팩트의 문제.
저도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네.
예, 진짜 모르겠는 게 아니, 두 분이 다 지금 서로 완전 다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그렇죠.
그렇죠.
거잖아요.
예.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핵심만 말씀드리면 두 분 중에 한 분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
네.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 두 분의 얼굴을 보세요. 다 진실을 말하는 것처럼 지금 <laughs> 말씀을 하시잖아요.
아.
네, 네.
저는 저 내용이 문제가 아니고 저분들이 말씀하실 때 얼굴 표정을 제가 보는
어.
네.
거예요.
예.
음.
그러면 아, 이게 국민들께서도 도대체 누가 거짓말을 하는지.
네.
네.
한번 직접 보고
예, 한번
예.
오실까요? 네,
네.
예.
직접 보고 오시죠. 네.
저는 전혀 모르는 분입니다.
아니요, 이제 그 국회에서 그런 발언이 나가고 나서 전화들을 좀 받았죠.
의원님이.
저도 그렇지만 이제 저하고 말고도 또 우리 당내 그런 전화를 받은 의원들이 얘기를 많이 해요. 재벌 사모님인 분들이 저럴 수가 있나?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나한테 최순실 씨를 여왕님 모시듯이 모시고 와서 인사시킨 사람이 조윤선 장관인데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하나?
할 수 없어서 오늘 법적인 조치를 취했고 아마 고소장이 접수가 됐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두 분이 지난번에 이제 서초에서
네.
서초 갑.
음.
예, 서초갑이라는 지역은 그 공천만 받으면 곧 당선인 지역이라고 우리에게는 알려져
네.
음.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두 분이 그 공천 경쟁을 굉장히 뜨겁게 했습니다.
그랬죠.
음.
예.
서로 쳐다보지도 않고요. 막.
예. 근데 그 전쟁이 끝나질 않았었나 봐요.
예.
아.
네.
왜냐하면 지금까지 저 두 사람이 저렇게 하시는 걸 보면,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조윤선 장관이 욕심을 참 많이 낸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 선거 때부터 완전히 측근에서 보좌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다음에 여성가족부 장관 했죠. 그다음에 정무수석을 했어요.
네.
보통 평생에 한 번 할까 말까 한 거를 지금 몇 개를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뭐냐면 서초갑에 나가서 또 국회의원이 되려고 했어요.
예.
네.
거기서 실패하니까 다시 문체부 장관을 했어요.
문체부 장관.
네.
그때 문체부 장관 할 때 여의도의 국회의원들, 새누리당 국회의원들조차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라는 말을 다 했습니다, 사실.
아.
네.
네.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욕심이 과도해서 화를 불러들인 것 같아요.
네.
더 중요한 거는 조윤선 장관은 사실은 원래 친박이 아니었어요.
음.
네.
이혜훈 의원은 원래 친박이었고.
원조 친박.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이혜훈 의원이 비박으로 가니까 조윤선 장관이 그 틈새를 파고 들어가서 지금 원래 친박을 다 밀어내고서도 이렇게 지금 말씀하셨듯이 장관 두 번에 이제 정무수석을 한
음.
정무수석까지.
번을 하니까
네.
예.
거기에는 뭔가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그렇게 접근할 수 있는데 뭔가 이유가 있긴 있었을 거예요.
뭔가 이유, 예. 네, 그 이유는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 이유가 뭐 최순실 씨의 문제인지 뭔지는 모르지만
네.
예.
하여튼 이유는 있었을 것이다.
예.
이렇게 봅니다.
네.
예. 같은 아파트 사는 두 사람의 악연 언제까지 계속될지 참 지켜볼 일입니다.